회의 준비 다 했는데 갑자기 노트북이 꺼졌습니다. AS센터 가보니까 메인보드 교체에 60만 원. 카드 한도는 남아있는데 통장에 현금이 없어 업무도 밀리고 멘붕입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카드 한도는 충분한데 현금이 없어서 곤란한 분들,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당일에 현금 해결 가능한 방법 직접 써보고 정말 현실적인 방법이라 알려드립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카드 한도 안에서 필요한 만큼만 바로 현금으로 전환해서 입금받는 방식이에요. 복잡한 절차 없이 간단하게 진행되고 하루 안에 바로 통장으로 입금됩니다. 요즘엔 중개 시스템을 통해 상품을 직접 구매하지 않아도 결제와 입금이 동시에 처리돼요. 카드만 있으면 소득이나 직장 유무 관계없이 가능하고 대출처럼 신용 등급에 영향도 없습니다. 갑자기 급한 돈이 필요할 때 카드로는 이자가 너무 높고 리볼빙은 나중에 더 무섭잖아요. 이럴 때 정말 유용한 방법입니다. 무직자나 프리랜서 대학생처럼 소득 증빙이 어려운 분, 대출 거절 경험이 있거나 신용점수가 걱정되는 분, 실속 있게 카드 자산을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방법입니다. 신청 방법도 간단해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홈페이지 방문하신 후 24시간 운영 중인 고객센터로 상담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상담원이 전담 배정되어 절차 안내 후 바로 입금까지 진행됩니다. 카드 한도 그냥 두고만 계셨다면 아깝잖아요. 지금도 카드 한도는 남아있는데 통장은 비어있다면 신용카드 현금화로 오늘 안에 급한 돈부터 해결해보세요.